드디어 잠에서 깼습니다. 맨날 260원에서 280원 박스권에서 지루하게 횡보하던 녀석이 29일부터 거래량 터지면서 순식간에 340원 근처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차트 보고 와 드디어 리스크 출발한다, 전고점 뚫으러 간다 하면서 매수 버튼 만지작거리고 계신가요? 제발 침착하세요. 지금 거기가 제일 위험한 자리입니다. 수익 좀 내보려다 통곡의 벽에 부딪혀서 그대로 날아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왜 지금이 위험한지 팩트로 증명해 드립니다. 첫째, 차트의 위치를 냉정하게 봅시다. 100일선, 200일선 다 뚫고 올라온 건 좋습니다. 기세는 훌륭해요. 하지만 현재가 339원, 바로 머리 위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장기 추세의 끝판왕, 보라색 401선이 352원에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340원에서 352원, 고작 10원 남짓 남았습니다. 먹을 구간은 쥐꼬리만 한데 만약 저 장기 하락 저항선을 못 뚫고 맞고 떨어지면 그때는 실망 매물 쏟아지면서 다시 200원대로 직행입니다. 손익비가 최악인 자리입니다. 둘째, 이평선 간격을 보세요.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은 339원인데 우리를 지켜줄 빨간색 25일선은 저 아래 281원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여기서 세력이 손을 놓으면 280원까지 떨어져도 중간에 잡아줄 지지선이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순식간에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20% 찍히는 거 일도 아닙니다. 지금 들어가는 건 안전장치 없이 번지점프대 끝에 서 있는 꼴입니다. 셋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리스크 같은 구형 코인들 왜 갑자기 잠잠하다가 거래량 터트리며 올릴까요? 혹시 재단의 물량 이동이나 rebranding migration 관련 이슈 뒤에 숨겨진 매도 계획 체크하셨습니까? 오래된 코인일수록 고인 물량이 많고 세력들은 개미들이 반등이다 하고 달라붙는 이 시점에 물량을 털어넘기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401선 저항 근처에서 터지는 이 급등이 설거지를 위한 마지막 불꽃이라면 이 스케줄 모르고 덤비는 건 내 돈을 세력한테 갖다 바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리스크 단기 추세는 좋지만 지금은 최종 저항선 바로 밑입니다. 지금은 추격 매수가 아니라 확실하게 352원 401선을 뚫고 안착하는 걸 확인하거나 다시 280원대로 눌리는 타점을 기다려야 합니다. 무엇보다 세력의 물량 스케줄을 알아야 합니다. 정확히 어디를 뚫어야 찐반등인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물량 폭탄 일정이 언제인지 제가 잡아드립니다. 010-5532-4278 지금 바로 리스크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지금 저항선 코앞에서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물량 일정표 플러스 안전한 진입 타점 확인하고 스마트하게 대응하세요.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세력들이 보고 있는 진짜 시나리오 공개합니다. 여러분, 제가 암호화폐 시장을 10년 넘게 지켜봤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은 정보 가져가실 거예요. 흔히 오는 기회 아닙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사전 판매 가격 0.001달러에서 시작해서 2025년 말 예상가 0.032달러 계산기 두드려봤어요. 3100% 수익률이에요. 100만 원 넣으면 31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1000만 원이면 3억 1000만 원이죠. 그게 어디 그렇게 쉽게 되겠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근데 이건 그냥 막연한 기대가 아니에요. 냉정한 데이터와 시장 분석에 기반한 전망이거든요. 더 미친 건 장기 전망이에요. 2030년까지 0.20달러 도달 예상, 초기 투자자 기준으로 12,000% 이상 수익률이라는 거죠. 100만 원이 1억 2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 초창기 투자자들, 이더리움 초기 투자자들 생각해 보세요. 그들도 처음에 설마 했어요. 왜 이 코인이 다른가요? 첫째, multi-chain 기술이에요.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interchain 기술이죠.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블록체인 간 단절이거든요. 이걸 해결하는 거예요. 이더리움은 이더리움끼리, 솔라나는 솔라나끼리만 거래가 가능했어요. 이 코인은 그 벽을 허물어요. 모든 블록체인을 하나로 연결하는 거죠. 둘째, 고수익 staking이에요. 코인 사서 그냥 들고만 있어도 이자가 쌓여요. 은행 예금이 연 2에서 3%일 때 이건 비교 불가 수준의 이자율을 제공하죠. 복리로 계산하면 몇 년만 지나도 원금이 몇 배가 돼요. 셋째, 기술력이에요. 빠른 처리 속도, 저렴한 수수료, 높은 확장성. 이더리움은 느리고 수수료가 비싸요. 근데 코인은 그 문제를 다 해결했어요. 그래도 위험하지 않나요? 물론 위험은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은행에 돈 넣어둬서 부자 된 사람 봤어요? 월급만 받아서 집 산 사람 봤어요? 안전만 추구하다가 기회를 놓친 사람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아요. 제 친구는 2017년에 비트코인이 2천만 원일 때 위험하다고 안 샀어요. 지금 머리를 쥐어뜯고 있죠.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이 코인은 아직 mainnet의 초기 단계거나 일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만 거래되고 있어요. 즉, 아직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뜻이죠. 주요 거래소 상장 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같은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되면 그때는 이미 늦어요. 가격이 몇 배는 뛰어 있을 테니까요. 메이저 거래소 상장만 돼도 평균적으로 가격이 300에서 500% 상승해요. 심한 경우는 1000% 넘게 뛰는 것도 봤어요. 근데 지금은 그 전이란 말이에요. 비트코인이 100원일 때 위험해라고 했던 사람들, 지금 뭐라고 할까요? 도지코인이 장난코인이라고 비웃던 사람들은요. 이건 단순한 투기가 아니에요. Lockup 전략이 탄탄해요. 갑자기 코인이 쏟아져 나와서 가격이 폭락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생태계 확장도 진행 중이고요. 다양한 dApp과 프로젝트들이 이미 파트너십을 맺고 있거든요. 실제 사용처가 있다는 거죠. 그냥 투기용이 아니라 실물 경제와 연결된다는 겁니다. NFT marketplace, 게임 플랫폼, 결제 시스템까지 다 연동되고 상장 직후엔 변동성이 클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기회예요. 상장 첫날 30분 만에 수십 배 급등하는 코인들 뉴스에서 봤을 거예요. 어떤 코인은 상장 후 7일간 평균 34.5% 상승했다는 데이터도 있어요.
진짜 부자들은 남들이 무서워할 때 사요. 남들이 환호할 때 팔고요. 워렌 버핏이 뭐라고 했죠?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아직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니까요. 제가 아는 한 투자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뉴스에 나올 때 사면 이미 있다고. 뉴스 나오기 전에 사야 진짜 돈을 번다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직 상장 전인 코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문자 드리면 사놓기만 해도 심하게는 1000%까지 오를 수 있는 코인 기밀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010-5532-4278번으로 성공이라고 써주세요. 그럼 제가 해당 코인의 정보 선착순 100분에게만 100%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